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판은 어, 무라마나는 안 가보고 한번 그냥 극방관 방관 빌드만 한번 가볼게요. 방관 빌드만 가도 셀지 안 셀지 궁금해서. 근데 드레이븐은 어차피 공격력템, 특히나 방관템 가는 거면 그냥 무조건 세서.
봄이 부르는 소리. 난 너무 잘하잖아.
사 엘사 티디디.
내가
어, 그냥 개 두드려 맞았다.
봐. 아이고, 고마워.
어, 큰일 났다.
집중하세요.
아니 왜 풀 써?
가엔나 티디디. 평화가 함께하시.
얘, 와, 얘 무슨 이렇게 오냐? 풀 잘 썼다.
드레이븐님은 대장이야.
일단 외상 써서, 원래 초반에 외상 쓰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초반에 좀 말렸으니까 외상서 롱 소드 하나만 사주죠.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
아, 얘는 무슨 이렇게 갱을 오냐. 와, 깜짝 놀랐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빠르게 갱을 왔어.
소를 때려야지.
라스리안 온디.
야!
집중하세요.
어, 큰일 났다. 갑자기 안 풀린다. 기다려봐.
잘 보고 배워.
어, 대, 대포로 친 건 되게 뼈 아픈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난 뭐 가는 데마다 피바다구만. 고마워.
사 엘사 티.
정말
아, 이거 구도가 진짜 너무 안 좋은데요?
누가 먼저 죽고 싶?
루시안이 플래시가 없어서, 아, 플래시가 있, 플래시가 있긴 했는데, 있는데 루시안이 mana가 없어서 이제 함부로 못 가볼 거야.
흔들리지 마라. 가엠나 키리비.
아쉬운 대로.
집중하세요.
참나 진짜 얼탱이가 없네. 아유 진짜. 아, 확실히 힐이 있고 없고 차이가 크다.
음, 기분 최고야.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 우리 정말 좋아.
와, 얘 비프 나왔어. 비프 뭐야?
드레이븐,
야, 우리는 상남자니까 도망가는 거 없다. 무조건 싸우는 거야. 되든 안 되든 무조건이야, 무조건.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디.
와, 근데 카르마 진짜 짜증나.
완벽.
진짜 짜증난다. 잘 가요. 꼴 좋다. 와, 진짜 그냥 속이 다 풀리네. 어이구, 랭 랭가가 아니오.
고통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얘 집 가자. 무섭다. 제가 지금 보면 루시안이 비에프랑 롱 소드 신발 사왔네요.
이만
일단 천사백 원 있으니까 제가 이번 판은 극방관, 극방관 간다고 했죠. 극방관이니까 일단 롱 소드 사고, 아, 아니, 톱날 사고, 곡괭이. 초반에 흠낫 같은 거 사지 않습니다.
당연하게.
상남자는 공템으로 도배합니다. 공템으로. 이제부터는 맞으면 좀 신호가 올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겁나 아픈데? 이러고 이제 막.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카르마 어디 있을까요? 내가 봤을 때는 이쪽에 있을 것 같거든? 없나? 어디 갔지? 함부로 나가기가 좀 그래.
들리나 죽음이 불러들이게.
흔들리지 말아요.
그냥 흠낫을 살거 그랬나? 어, 카르마 강화큐한테 맞으니까 생각이 바뀌어지네.
소를 때려야
야, 이거 바, 바로 물어봐.
고마워.
어우씨. 루시안 Q도 겁나게 아프네.
도망가.
평화가 함께하시길.
메롱.
사 엘레사.
겁나 아프지? 까불지 말라고.
소식은 제가
너를 위한 극딜이다, 극딜.
난 뭐 가는 데마다 피바다구만.
렌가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지금 상태는 렌가 와도 이길 것 같아.
더블 킬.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이쪽 와드 아니야? 어? 카르마 올라갔다.
뭐 그렇지.
그냥 일단 외상 써서 피칼 살게요.
한마디 질투들 마시고.
가엔나 비리비. 집중하세요.
구호 아니야? 잘가. 참, 뭐하는 거야?
아이고, 고마워. 난 너무 잘하잖아.
이거 다 내 거야! 그렇지. 이게 다 얼마야?
누가 먼저 가만 받아라.
빼는 척 하면서 다시 들어가야죠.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
오케이, 노플.
내봐. 드레이븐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
네, 판테온 서포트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이거 판테온 서포트 되게 순식간에 킬각 잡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초반에 킬을 못 내면,
음, 기분 최고.
그러니까 판테온 서포트는 초반에 킬을 못 내면 뭐랄까 좀 뭔가 좀 유통기한 같은, 유통기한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아닌가? 그냥 판테온 서폿이니까 그냥 나중에 후반 가도 어차피 한 명만 스턴 먹여주면 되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음, 정말 좋아. 내가 말이지.
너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정말 다 받아라.
이게 피칼 들고 사이드 도는 게 되게 진짜 좋아요. 사이드 돌 때 되게 성능이 좋은 아이템이라. 자, 루시안이 저 피로 나를 이제 유혹하고 있죠. 하지만 맵에 카시오페아가 보이기 때문에 함부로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얼마 보여?
상대방이 이렇게 피가 없을 때가 가장 위험해요.
집중하세요. 사 엘에스아 티리비.
도저히 막을 수
평화가 함께하시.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못했다.
더블 킬.
이거 솔직히 풀만 했으면 다 잡는 건데.
완벽하다. 또 나지.
방금도 루시안은 좀 그럴듯한 계획, 계획이 있었겠지? 하지만 드레이븐한테 맞기 전까지는 누구나 다 그런 생각을 해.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
맞아봐야 알아, 맞아봐야. 어? 생각보다 센데? 어, 이게 아닌데? 이 드레이븐한테 킬을 주고 나서야 그런 생각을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레이브가 눈가를 빛내줄까?
더블 킬.
너무 쉽지.
야, 여기 렌가 있지? 어? 소리 나왔네.
승리.
자, 이거 마지막으로 데미지만 보여드리고 게임 마치도록 할게요. 어우, 데미지는 뭐 압도적인 일 등이네요. 네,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